샤론코치의 북클럽. 자, 오늘은 샤론코치가 새로운 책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쌤앤파커스에서 나온 책인데요. 여러분, 신간입니다. 1등은 당신처럼 공부하지 않았다. 네. 지은이는 김도윤 씨고요. 부제로 수능 만점자 30인이 말하는 바로 내 것이 되는 진짜 공부법, 이런 책이네요. 사실 이 책은 요즘 특히 뭐 수능에 대해서 관심도 많으시고 수능 만점자들의 공부법이 어떤가 관심들이 많으시잖아요. 저희 집 딸에게, 저희 집 딸도 수능 만점을 맞은 이력이 있어서 책을 읽으면서 계속 물어봤어요. 너도 이랬니? 너도 이랬니? 너도 이랬니? 귀찮을 정도로. 그랬더니 어떤 면은 그런 것 같은데 어떤 면은 난 아닌데 라고 얘기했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 사람에 따라 다 다르다. 다르다. 그런데 그래도 수능 만점자들 사이에서는 어떤 공통점이 있다. 아마 김도윤 씨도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을 거예요. 자, 책을 보면요. 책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예. 기본적으로 김도윤 씨 지은이 소개가 나와 있고, 총 챕터는 두 개로 나뉘어지더라고요. 챕터 1. 예. 1등에게는 위기를 돌파할 습관이 있다. 습관. 제가 항상 엄마주도 학습을 비롯해서 많은 강의에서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리잖아요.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샤론코치가 생각한 것과 책에 있는 내용이 많이 비슷하다는 걸 느낍니다. 진리죠, 그냥. 예, 진리. 예. 그래서 첫 번째 파트 1이 습관편이고요. 예, 두 번째, 파트 2. 두 번째는 공부, 그 맥락과 디테일이 차이를 만든다. 실전편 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요, 파트 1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사실 수능이란 시험은 50만에서 60만이 보는 시험이고, 고3 혹은 뭐 재수생도 11월에 딱 한 번 보는 시험에 그 학생의 뭐 운명이 갈린다고 볼 수도 있죠.
요즘 항상 말이 많은 학생부 종합전형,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전형, 학생부가 들어있는 전형은 내신이 중요한 전형은 맞고요. 그래도 일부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등급, 1등급, 2등급, 3등급, 대학에서 요구하는 등급을 충족시켜야지만 최종 합격이 됩니다. 예, 그래서 아마 수능은 아직까지 입시에서 굉장히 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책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먼저 17페이지 보겠습니다. 17페이지. 파트 1은 내용이 좀 많아서 아마 총 3편으로 이루어질 것 같고요. 파트 2는 또 제가 내용을 보겠습니다. 17페이지 읽어봅니다. 17페이지. 네. 잘하면 저절로 재미있어진다. 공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좋아하는 것이 먼저일까? 잘하는 것이 먼저일까? 사실 이 질문은 어떻게 보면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를 묻는 것과 같다. 그러나 처음부터 공부를 좋아하지 않는 학생들에게 좋아하는 것이 먼저다 라는 답만 있다면, 아, 나는 그럼 평생 공부를 잘할 수 없겠구나 좌절하게 되지 않을까? 다행히도 만점자들의 반전 있는 대답이 우리에게 한 가지 희망을 준다. 설문조사에서 분명 공부가 재미있다고 한 거의 모든 사람이 처음부터 공부를 좋아해서 시작한 건 아니라는 사실이다. 심지어 공부가 정말 싫었다고 말한 학생들도 있었다. 참 의외죠. 예, 수능 만점을 받은 학생들이 생각보다 나는 공부가 재미있어, 재미없어 라고 한 학생도 있었다는 뜻이죠. 서울대 농경제사회학부 변유선 학생은 공부하는 걸 진짜 싫어했어요. 만약 제가 성적이 잘 안 나왔으면 공부를 안 했을 거예요. 잘했기 때문에 계속한 거죠. 라고 답했다. 역사학자라는 꿈이 있었던 서울대 인문광역 윤도현 학생도 자신이 공부를 잘하지 못했다면 다른 꿈을 찾았을 것이라고 고백했다. 제 꿈은 역사학자이고 저는 공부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하지만 성적이 안 좋았다면 제가 좋아할 만한 다른 걸 찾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죠. 자, 서울대 자유전공학부 이승규 학생은 처음부터 수능 만점을 꿈꿀 수 있는 학생이 아니었다. 성적이 중위권 정도였기 때문이다.
물론 공부에 대한 흥미도 크지 않았다. 그런데 성적이 오르면서 성취감을 느끼자 공부가 재미있어졌다고 말했다. 제가 강의 때 여러분들한테 자녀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을 한번 만점을 맞아보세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과목이 국어, 영어, 수학 등 주요 과목이 아니라 미술이어도 좋고요. 도덕이어도 좋고요. 여하튼 아이가 관심 있는 과목을 끝까지 한번 노력해서 만점을 맞는다면 그 아이는 가장 중요한 게 자신감이 생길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해봤더니 미술이 만점이 나오네. 이 방법 그대로 국어와 수학에도 적용해 봐야지. 별거 아니야. 교과서 3번 읽었고 선생님이 내준 프린트, 부교재 철저히 공부했고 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알려줬던 그 흘려 지내는 이야기들까지 다 노트에서 해봤더니 그게 문제에 나오더라고. 아이들이 시험 보는 방법을 알게 되는 거죠. 자, 무슨 얘기냐? 어떠한 일이든지 잘한다, 잘했다 라고 성취감을 맛본다면 더 열심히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칭찬의 중요성이 나올 수 있고요. 자, 이거는 타인이 나한테 하는 칭찬이 아니라 나 스스로 나에 대해서 만족하고 자신감, 즉 자존감이 올라가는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수능 만점이 맞는 학생들은 대부분 스스로 공부한 결과에 대해서 만족해하구나 라고 우리가 눈치채야죠. 자, 다음 거 읽어봅니다. 27페이지입니다. 27페이지. 제목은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나는 친구 따라 공부한다. 자, 어릴 적 우리 부모님은 집에 친구들이 왔을 때 항상 이런 질문을 하셨다. 공부는 잘하는 친구냐? 그때는 별 생각 없이 대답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머니가 그때 어떤 이유로 그런 질문을 했는지 깨닫고는 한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라는 말이 있지 않은가. 국내 양대 포털 사이트를 만든 네이버 이해진 대표와 다음 이재용 대표는 유년 시절 같은 아파트에 살았고, 이해진 대표와 넥슨 김정주 대표는 카이스트 석사 시절 기숙사 룸메이트였다. 심지어 이해진 대표는 카카오톡 김범수 의장과 삼성 SDS 입사 동기로 같은 곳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운명처럼 너무 절묘하지 않은가. 이처럼 주변 친구들은 내 진로뿐만 아니라 나의 학업에도 영향을 미친다. 특히 10대에는 또래 집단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대부분의 시간을 학교에서 친구들과 보내기 때문이다. 만점자들 역시 주변 친구들이 자신의 공부에 영향을 미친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했다. 서울대 경영학과 이충영 학생은 친구들이 자신의 롤모델, 즉 닮고 싶은 대상이자 목표가 될 수도 있다고 했다. 저 같은 경우 공부하는데 친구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특히 공부 방법이나 태도를 많이 배웠죠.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방법을 이해시키려고 설명을 하지만 친구들은 직접 몸으로 보여주니까요. 작게는 문제풀이 방법을 알려주고 크게는 공부 시간과 공부 습관을 보여주죠. 열심히 하는 친구의 성실한 태도나 효과적인 공부 방법을 배우고 싶다거나 잘하는 친구처럼 되고 싶다는 목표가 공부를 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어주기도 해요. 자, 이 내용을 보면 우리 아이들이 10대 때 한창 공부할 시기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친구로부터 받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머님들이 학교에 대해서 친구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죠. 이때 나오는 단어가 학군, 명문학군, 명문학교, 특목고, 수업 태도 이런 얘기, 수업 분위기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실제로 강남에서도 자사고와 광역단위 자사고, 일반고가 있는데 어떤 어머님들은 단지 수업 분위기 때문에 자사고로 보내고 싶어하는 분도 많습니다. 거기는 가면 거의 80% 이상의 아이들이 공부를 해요. 그런데 이 학교는 20% 아이들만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다른 애들이 공부를 너무 안 해서 혼자 공부하기가 힘들다고 하네요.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은 점차 수업 분위기가 좋은 학교, 입시 실적이 좋은 학교를 선택하게 되죠. 그래서 아마 지금 전국적으로 학군이란 말도 A초등학교 애들은 공부를 몇 퍼센트 정도가 열심히 한다. B초등학교는 몇 퍼센트만 한다. 아이들의 태도는 어떻다. 교사의 태도는 어떻다. 이런 걸 더 중시 여기겠죠. 자, 수능 만점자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친구들이 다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내가 그 속에 있으니까 같이 따라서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첫 시간에서 기본적으로 자, 공부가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내가 100점 맞아보고 만점 맞아보고 자신감을 얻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하나 하고요. 두 번째는 친구의 영향력, 수업 분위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제가 선정한 책 1등은 당신처럼 공부하지 않았다. 자, 다음 시간에 이어집니다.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